Hi.
아, 네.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자요.
먹어보자.
밖에 근데 공연하나 봐, 언니.
<laughs> 장, 장터.
나 벌써 할 뻔했어.
장터. 아능앙. 아닐걸? 장터 어디로 가야 되나? 저쪽인 것 같은데? 저쪽이야! 저쪽이야! 오! 엄청, 엄청, 엄청 좋은데? 다양해. 완전 다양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물파전만 먹고 싶어? 그리고 열무국수?
차이가 있나?
없어, 차이 없어. 근데 이게 최선일 것 같아.
여긴 너무 가깝고?
어, 이, 이게, 이게, 이게 어쩔 수 없다. 먹자, 얼른. 어쩔 수 없어. Hi. <laughs> 먹어보자!
아, 네.
먹어보자.
먹자요.
먹어보자. 이거 앞접시인가 봐.
먹자요.
하자.
뜨, 뜨거운 게
장터, 장터니까. <laughs> 장터니까.
비 오니까.
<laughs> 야, 딱이다. 비 오고 장터니까 파전 먹자.
막걸리만 없.
맛있어. 비 오는 거 봐.
두부김치 맛있어. 두부도 좀 식었어. 차가워가지고.
응, 응. 아니다.
파전 맛있다. 아, 진짜 좋아.
맛집이네. 그냥 여기로.
우와, 한번 찍자. 밥 먹었으니까.
어떻게 먹었어요? 맛있게 먹었지요.
뭐가, 뭐가 제일 맛있었어?
몰랐잖아. 국밥이야, 국밥.
해물파전은 어땠어? 언니는 해물파전이 제일 맛있었는데?
겉밥 촉촉.
겉바촉촉?
그럼, 그럼, 겉밥 촉촉. 안에 찹쌀이 들어있기 때문에 촉촉하다 했어.
오. 누가?
그, 부, 어, 붙여주시는 분이.
해주시는 분이? <laughs> 또 오게 되면 올 거예요?
아유, 그 당연하죠.
의향이 있나요?
그럼요, 그때는 날씨가 좀 더 화창한 날에 질퍽질퍽해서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
<laughs>
아, 이상한데?
아, 배불러.
많이 먹었어.
응, 많이 먹었어. 진짜 많이, 진짜 많이 먹었어.
맛있었어. 입가심으로 식혜는 꼭 드셔야 돼요.
<laughs>
꼭 드셔야 돼요. 식혜. <laughs> 응.
입가심으로?
오호, 오호, 비 와.
우후. 비 또 오지?
여기도 뭐 하나 봐.
여기 아까